인생의 진리도 배우는 <laughs> 류민영 전공유학. 총론의 성격에 관련돼 있는 내용이죠. 그럼 이걸 어떻게 읽을 것인지 한번 봐. 이 글에서 핵심이 되는 문장은 어디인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이 글에서 핵심이 되는 문장은 어디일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쭉 일 번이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는 거예요. 이 핵심이 되는 문장이 이름하여 뭐라고 하는 거예요? Topic sentence. Topic sentence. 핵심이 되는 핵심 문장. 일 번이 맞을까요? 여러분, 다른 게 전부 다요 라고 얘기를 해도 이게 핵심 문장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요 부분이죠. 그쵸? 그걸 요렇게 그냥 숫자만 붙인 거잖아요. 하나의 문단이 아니죠. 그런데 우리는 왠지 제가 여러분에게 물어보니까 하나의 문단 같죠? 그냥 이렇게 나눠 나왔을 뿐 하나의 문단이죠? 라고 물어봤어도 여러분들이 별 의미 없이 네 라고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laughs> 전 안 했는데요. 그러셨나요? <laughs> 어? 왜 하나의 문단처럼 느껴졌을까요? 이, 삼, 사, 오 번이 일 번과 연결이 될 수 있어서? 음, 일 번 내용을 이 번에서 오 번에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첫 번째 문장에서 서술한 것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다라고 어떻게 알았어요?
이리 오너라.
아, 제가 이렇게 묶어놨으니까 뭔가 하나겠지 이렇게 하고 갔잖아요. 여러분들이 사실 문단이 하나가 아닌데 이거 하나라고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내가 읽어본 가락이 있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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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니까 어디선가 기억이 나가지고 이거 하나겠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우리는 이걸 하나로 내가 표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느껴지는데 여러분, 이게 구조적 읽기예요. 글을 읽을 때 문단을 구분하는 이유가 뭐야? 이렇게 안 쓴단 말이에요. 문장 하나하나씩. 물론 두 개 이렇게 안 쓴단 말이에요.
워메 참말로 잘하네.
그건 비공식 숙제.
날 좀 보소, 날 좀 보.
요거. 근데 조금 아시겠지만 비공식의 공식화가 이루어진다. <laughs> 그건 비공식의 공식화로 이어지게 된다. 아, 이 분위기에 젖어 드세요. <laughs> <laughs> 그냥, 그냥 이 분위기에 젖어드세요. 아, 저하고 공부하게 되면 웃다가 보면 숙제가 나오고, 숙제가 하다 보면 고독에 빠지게 되고, 고독에 빠지다 보면 어느 순간, 어, 머리털을 뽑고 있고, 머리털을 뽑다 보면 정신 차리게 되고, <laughs> 그러다가 다른 사람 글 보면서 다시 성장하게 되고, 막 이 분위기에 빠져든다. 아셨죠? 음, 그러면 어느 순간 합격해 있다. 요거 좋다. 요거. 요거, 요거. 어느 순간 합격해 있다. <laughs> 요거, 요거, 요거.
얼씨구.